안녕하세요. 김예슬입니다. 미국의 한 기업이 직원들에게 총 1000만 달러의 깜짝 보너스를 줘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지난 9일 CNN은 메릴랜드 기업인 세인트존 부동산이 연말 송년회에서 198명의 직원에게 총 1000만 달러, 우리 돈 119억 2,400만 원의 보너스를 지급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그러니까 인당 평균 5만 달러, 한화로 약 6천만 원의 보너스를 받은 것인데요. 직원들은 회장이 나누어준 이 붉은 봉투를 열어보고 비명을 지르며 환호성을 또 질렀다고 합니다. 회사 사장인 로렌스 메이크랜츠는 회사의 주요 목표를 초과 달성한 기념으로 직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. 이 보너스는 업무 성과와 근무 기간에 따라 차등 지급됐는데 가장 적은 보너스인 100달러, 약 12만 원을 받은 이 직원은 최근에 고용되어서 아직 업무를 시작하지 않은 직원이라고 합니다. 또 가장 많은 보너스를 받은 직원은 이 39년 근속자로 27만 달러, 약 한화로 3억 2천만 원을 받았다고 알려졌는데요. 이 직원은 38년 근속한 사장보다 더 많은 보너스를 가져가게 됐다고 합니다. 직원들은 그 자리에서 이 보너스를 사용할 계획을 곧바로 이야기했다고 하는데요. 많은 직원들이 학자금 등 대출을 갚고 카드빚을 갚겠다고 얘기했다고 합니다. 이번 송년 파티를 위해 회사는 이 전국 각지의 8개 지사 직원과 손님에게 들어가는 항공료와 호텔 비용을 모두 부담했다고 하는데요. 직원들이 꼭 참석해야 한다는 강한 암시를 주는 이메일을 보냈고 그걸 보고 직원들이 빠짐없이 송년회장을 찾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메이크란츠 회장은 우리는 직원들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라면서 이들은 회사의 성공을 이끄는 토대이자 그 이유이다. 그래서 감사를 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고 그 방법을 성공했다라면서 직원들이 기뻐하는 모습에 감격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김예슬이었습니다.